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58DogTV 오늘 첫 번째 게스트입니다. 요즘 제일 핫한 분이신데요. 인생의 몇 번째 전성기일까요? 아마 제가 볼 땐 세 번째 전성기 같은데 맞죠?
예, 뭐 수도 없이 많은 전성기가 왔다 갔는데요. 전성기가 그렇게 많이 왔다 갔지만 여전히 가난하고 여전히 인기가 없는 제 소개 제가 하겠습니다. 이 나라 이 시대 개그의 사서 삼경, 개그의 살아있는 제갈공명, 개그의 바웬사, 개그의 공자, 개그의 맹자, 개그의 장자, 개그의 묵자, 개그의 권자, 개그의 스피노자, 개그의 베이컨, 개그의 칸트, 개그의 아우구스투스 아우렐리우스, 개그의 데카르트, 개그의 니체, 개그의 쇼펜하우어, 개그의 알렉산드리아, 개그의 마드리드, 개그의 메카, 개그의 모헨조다로, 개그의 자파, 개그의 듀이, 개그의 오웬, 개그의 생시몽, 개그의 플라톤, 개그의 소크라테스, 개그의 인간 컴퓨터 엄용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주 짧게 했습니다. 굉장히 빨리 했습니다.
예.
시간 많이 걸릴까봐 제가 이 이상 빨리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예.
예, 이것을 이제 압축해서 표현하면 대한민국 방송 코미디언 KBS, MBC, SBS, TVN 합동 회장.
<laughs>
20년째 장기 집권 봉사를, 장기 봉사죠. 장기 봉사를 하고 있는 엄용수 회장님.
네.
정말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23년간을 회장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21년째를 하고 있는데, 이제 한 2년 지나면 또 선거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그 선거하면 제가 또 됩니다.
예.
왜냐면, 이 회장이 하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회장은 임시회 총회 이런 거를 주도해야 되고 그 비용을 마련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예.
물론 회비를 걷게 돼 있지만, 코미디언이 지금 850명 있는데 한 150여 명이 방송에 참여하고 있어요. 1년에 한두 번 몇 번 출연하는 사람까지 다 추스려봐야 150명 정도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면 700명이 지금 실업자 상태란 말입니다.
예.
예.
예? 이런 구조에서 이 회비를 거둘 수가 없어요. 월 회비가 5,000원인데, 그래서 이제 회장이 이런 걸 마련해서 여러 가지 그 임시회를 한다, 총회를 한다, 뭐 이런 거 하고 또 세미나를 한다, 무슨 체육대회를 한다, 단합대회를 한다, 또 원로 선생님들을 의무 여행을 시켜드린다, 또 이제 누가 이렇게 건강이 악화되면 병문안을 간다, 또 병 간호비를 댄다. 이 비용이 참 엄청 많이 듭니다. 그리고 송년회를 한다, 신년회를 한다. 이 많은 비용을 나도 어떻게 이거를 빚을 안 지고 내가 끌고 왔는지. 근데 우연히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예.
갑자기 느닷없이 벼랑간에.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버텼지만 운이 좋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곧 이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이제 부도가 날 지경이 됐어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결혼했지 않습니까?
예.
외국에 있는 여자분을 초청해서 한국에서 살려면 2인 가족인 경우 저의 작년도 1년 동안의 제 소득이
예.
근로소득이 1,795만 원이 넘어야 됩니다.
음,
근데 제 작년 1년 소득이 다 합해도 1,795만 원이 안 돼요.
음.
결혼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결혼을 하면 부인 거소 신고를 해가지고 그 신고증이 나와야 되잖아요.
예.
아, 위장 결혼 여부를 갖다가 국적 취득을 위해서 뭐 그런 걸 보려고 하는가 보죠?
그게 아니고 네가 외국에 있는 여자를 초청해서 살 수 있는 경제적인 능력이 되느냐.
음,
음,
경제적인 능력이 안 될 때는 여러 가지 파탄이 나고 이상한 일이 생기니까 이건 안 된다.
음, 음.
자격미달, 자격미달.
아, 그런 법이 있었구나.
그럼 결혼은 했는데 어떻게 돼 이거?
예,
물러야 돼? 그래서 또 결혼 새로 해야 돼? 또 해야 돼? 그래서 그 별정 조항이 하나 있어요.
네. 단,
단 재산이 있어서
네.
네,
재산의 5%는 연소득으로 간주한다. 그래서 우리 아버님이 고물 장사를 하셨어.
어,
엿장수를 하셨는데 그 고물 싸두는 장소가 있어요. 고물 싸두는 장소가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땅이 몇 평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남겨놓고 돌아가셔서 자식들이 상속을 받았어요.
예.
그 시골에 땅 몇 평 있는 게 있어갖고 그거 액면가 곱하기 5%, 그 5%가 들어가니까 이제 비로소 1,795만 원이 넘어서 그 조건이 돼가지고 이번에 결혼이 성사가 된 겁니다.
아,
큰일 날 뻔했어. 나 결혼 또 할 뻔했어.
결혼을 또 할 뻔 하셨다. 바라신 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꼭 그런 걸 말씀으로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셔야 되겠습니까?
아, 이제 여기서 만족하시고, 근데 다만 우선 우리 이제 850명 코미디언 중에 150명 일하고 700명은 놀고 있잖아요.
지금 놀진 않죠. 왜냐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주유소에 가서 일을 한다.
아, 그쵸.
또는 그 어디 레스토랑에 가서 일을 한다. 또는 그 어디 무슨 근로봉사를 나간다.
택배를 한다, 뭐
농촌에 가서 무슨 그 농사를 짓는다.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대리운전을 하고 엔잡러죠, 요새 말로 하면.
예.
이제 그런데 이런 불만이 있어요.
예.
그 700명 그 엔잡러 우리 개그맨들 같은 경우는 엄용수 회장이 23년 집권하면서 엔잡러를 위해서 경조사만 해줬지,
네.
음,
세미나만 했지, 워크샵만 했지, 송년회만 했지, 회의만 했지, 일자에 해준 게 없다. 그래서 이제 후계자를 지명할 때가 됐다.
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 코미디라는 건요, 가르쳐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조사하신 겁니다. 음, 아, 예.
이거는 스스로 창조해야 되고, 그 아이디어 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음,
아이디어 회의를 꼭 하셔야 돼요. 코미디 하다가 그만둔다. 코미디언 하다가 없어졌다. 왜? 아이디어 회의에 이제 낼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
고갈됐군요.
아, 나는 이제 안 되겠구나. 스스로 도중하차하게 됩니다. 저희는 무슨 노래를 누가 작곡해서 주거나 방송에 나가서 이걸 외워서 연기하라고 대본을 써주지 않습니다.
예.
자기가 먹을 건 자기가 마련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떨어지면 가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럼 공부 한 10년 칼을 갈아갖고 10년 있다가 와보니까
세상이 바뀌었어.
내 매력이 있어. 이거다! 단칼에! 너무 너무 칼을 갈다가 칼날이 다 나가갖고 찔릴 수가 없는 거야.
예, 세상이 바뀌었어.
예, 그래서 코미디언은 정말 밥도 굶고 식음을 전폐하고 오로지 아이디어, 오로지 대사, 이거를 창조해내기 위해서 뼈를 깎는 아픔이 있지 않으면요, 절대 강호동이 유재석을 무찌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말씀이신데 결국 그 너희들이 스스로 노력해라. 이건 협회 회장이 할 일이 아니다. 그래서 협회 회장은 계속 하겠다. 이런 취지이신가요?
<laughs> 아니요, 저는 제가 이것을 뜻 있는 사람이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됐습니다. 인기도 있고 돈도 있는 분에게 좀 맡아주십시오. 이걸 2, 3년씩 나눠서 2, 3년씩 이렇게 봉사를 하면 우리도 풍요로워지고 부담도 안 가고 여러 사람이 회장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오케이.
그런데 그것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혼자서 쭉 하다 보니까 그동안은 엄영수가 인기도 있고 돈도 있고 뭐 잘 나가는 것 같고 이렇게 했지만 이제 이 팬데믹 사태가 오다 보니까 이제 내일 모레 곧 부도가 납니다.
예.
아, 협회가요.
아니, 협회는 건강하죠. 왜냐하면 수지 타산이 맞게 돼 있으니까. 이제 제 개인이 부도가 나게 생긴 거예요. 네. 그러니까 빨리 유능하고 뜻 있는 분에게 저는 벌써 이것을 내놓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근데 이건 뭐 제가 내놓는다고 내놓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 저희 정관에 의해서 규칙에 의해서 딱딱 이어져 가고 있는데 곧 유능하고 참신한 좋은 분이 나타나서 저희도 코미디 협회 건물도 좀 이렇게 한 50층짜리 짓고 뭔가 좀 이런 활성화가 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리 58DogTV에서 사전에 그 차기 코미디 협회 회장으로 누가 좋을까 해서 이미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네. 아, 예.
한번 들어보시고 또 신단 선생님이 <laughs> 어떤 분이 되면 이제 코미디 협회가 발전할 것인가 이걸 좀 한번 미래를 예측해 보세요.
네. 네. 아, 기대가 됩니다.
우선
전 진짜. 네. 자, 첫 번째.
가나다 순으로 할까요? 예, 강호동,
네. 여러분, 강호동, 강호동,
<laughs> 예, 김구라.
김구라, 네.
강호동은 뭐 리더십은 있다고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김구라는 뭐 인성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있는 것 같고, 세 번째는 아픔이 많았던 김국진은 어떨까 하는 얘기도.
김국진, 아,
네 번째는 이제 유재석 선수.
유재석.
네. 네 명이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
네.
이제 이거 시청자들이 추천해 주신 분이에요. 우리 여성은 없을까요? 여성 시대인데. 팽현숙.
계속 사업가면서 대단한 대단한 그 언어 마술사.
의리도 있고, 의리도 있고.
네, 예. 케어하라고.
네.
아, 예.
남자 4명, 여자 1명이 추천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엄영수 선생님 말씀하신 반응을 보면 여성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뭐냐면 제가 코미디협회 회장을 21년째를 지금 하고 있고 또 이제 임기 2년 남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23년간을 해야 되는데, 아, 기부금이라는 걸 받아봤습니다. 기부금.
기부금.
네. 기부금이라는 걸 받았는데, 김구라 선수, 안영미 선수, 이런 분들이 저희 협회에다 1,000만 원씩을 기부를 했어요.
기부금.
코로나 시대에 선후배님들께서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래서 특히 젊은 피가 끓는 그 청춘들 그 이제 갓 데뷔해서 한참 뭔가를 해보려는데 프로그램도 없고 먹고 살기도 어렵고 웃기기도 어렵고 페스티벌도 없고 이게 무슨 이벤트가 하나도 없고 밤무대도 없고 지금 야간업소 대형업소가 전부 이게 지금 영업을 못하고 지금 공연을 못하니까 이렇게 돼서 지금 쓸 자리도 갈 자리도 없는 이 이제 저희들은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할 거 다 해봤습니다. 인기가 없으면 내가 못해서 인기가 없는 거지 누구 핑계 댈 수도 없어요.
아니.
근데 그 어린아이들이 지금 절망 상태에 있다 이거예요.
예.
예, 예.
그 사람들이 라면이라도 먹고 버티라고 김구라, 안영미 이 두 회원이 1,000만 원씩 2천만 원을 라면 값으로 기부를 했어요.
김구라가. 예. 대단하네.
그리고 제가 어떤 단체에서 엄영수 씨 참 고생 많이 하십니다. 이번에 결혼하셨는데 저희가 이거 축의금이라고 생각하고 드립니다. 이거 갖고 코미디언들 살림에 보탰어요. 그래서 거기서 또 2천만 원. 그래서 지금 4천만 원을 제가 이 전염병 사태에 대비한 비상자금으로 제가 지금 확보를 했어요. 그래서 조만간에 우리 회원들한테 이제 그걸 집행을 해서 하여튼 그게 400억이 되고 4천억이 되고 그건 모르는 겁니다.
아, 근데 그러면 지금 안영미, 저도 안영미 개그맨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후보에 올리시는 겁니까? 지금 팽현숙하고 그럼 6인이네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런데 지명은 안 하실 겁니까? 오늘 여기서?
아니 저는 그 6분이 모두 자격이 있고 거기에 더해서 이용식 씨 또는 이마령 씨, 김학래 씨, 아 이런 분들, 이용렬 씨, 훌륭한 분들이죠.
이용식. 예. 예.
네. 그런 분들은 지금 회장을 하면 한 30년, 40년씩 해도 괜찮을 분들입니다.
진짜, 예. 정말 장수하시겠네요. <laughs> 이게 이제 회장을 하면 장수한다. 뭐 이런 얘기가 되네요, 결론은. <laughs> 그러니까 장수를 보너스 선물로 줄 테니까 이제 회장을 하라.
네.
내가 이 4천만 원 기금을 비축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당신들은 나처럼 고생할 필요가 없다.
예, 예.
이제 40년을 갖다 앞으로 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회장을 맡아달라 이런 뜻인데 이제 뭐 아무래도 회장님은 이제 중립을 지켜야 되니까 지명을 하시기가 좀 곤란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우리 청취자, 시청자가 추천해 주셨으니까 다시 이제 시청자들이 이제 이 방송에 나가서 추석까지 인기 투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 결과 갖다가 회장님께서 보시고 회의에 만약에 반영을 하실 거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참고가 되겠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그 참, 야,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코미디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런데 예.
네.
코미디의 운명, 코미디의 장래에 대해서 걱정을 해주시고, 이 자체가 벌써 이게 굉장한 후원입니다.
예. 예.
이 자체가 이 격려가 금액으로 따지면 이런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에 이 말씀에 책임을 지고 또 우리 의원님께서 또 얼마를 또 거금 이렇게 봉투가 올지 참 기대가 됩니다.
이게 지금 이제 9월 30일까지 15일 추석 때까지 유튜브가 나가는 동안 인기 투표 결과가 나옵니다. 유재석 몇 표, 뭐 팽현숙 몇 표 쭉 나와요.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100만 표를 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뭐 150만 표를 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네.
이것이 엄용수 회장님의 위력 아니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걸로 이제 코미디가 다시 또 전국민적인 또 사랑을 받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은데 우리 <laughs>
예, 예.
예.
명상가 선생님 보실 때는 어때요?
글쎄, 인기 투표에 상관없이 엄 회장님이 3년 동안은 안 물러나실 것 같다.
차기
이런 쪽입니다. <laughs> 예.
<laughs> 아니, 지난번에 선거를 했는데
그러니까 뭐, 예.
예.
제가 거기서 유임이 됐기 때문에 이제 금년까지 합해서 3년 임기를 채워야
예.
네, 예.
돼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출마를 안 할 거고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예, 예, 3년은 그 임기는 채워야 된다.
하여튼 3년 동안은 안 보였습니다. 예. 네.
아, 예, 예.
예, 지금 뭐 엄청난 폭탄 선언인데 이 방송에 나간 동안 아마 도와 각 언론에서 엄영수 회장 폭탄 선언, 임기 안 채우고 물러나 무책임의 극치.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임기는 반드시 채워라.
예.
그 임기 도중에 사퇴하는 그런 전례를 남기지 마라. 아, 그렇게 이제 그 군중 소요가 일어날 것 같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없이 이거 임기를 채우고.
근데 아까 임기 채우라고 한 그 신단 선생님 말씀에 그렇게 좋아하실 수가 없어요.
예.
<laughs>
저희가 이제 엄 선생님을 모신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코미디 얘기도 있지만 이제 우리 그 58DogTV의 이제 시니어들의 이제 그 문제도 또 이제 아시다시피 이번에 이제 결혼을 또 신혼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가 옛날부터 그 3의 숫자를 중요성을 여기죠.
네. 예. 네네네네. 3, 3번.
예, 3세 번.
네.
<laughs>